네.
녹화 되나? 내가 눌렀나?
안 됐으면 어떡해요?
되네.
네.
소리를 못 들었어. 자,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이거 잘 봐봐. 이 그림부터 확인해야 돼. 도선 위에 나침반이 있어? 아래에 나침반이 있어?
아래.
아래죠. 얘는 도선 위죠. 그런 거 헷갈리면 안 돼. 그러면 생각 잘해봐. 도선 아래니까 이게 도선이야. 위, 아래, 아래지. 그치? 자, 현재 N극이 아래쪽이니까 이거지.
네.
이거네? 저기 이렇게 흐르네? 그치? 어쩌면 이거잖아, 이거. 그치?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첫 번째 그림은 이 그림이야. B에서 A야. 또는 여기 사자 보이지? 동서남북이죠? 무슨 쪽이라고 해야 돼? 서쪽. 그치? 그 다음 2번 볼게요.
그냥 A 방향이라고 써요.
뭐 해도 되죠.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자, 2번은요. 잘 봐봐. 잘 봐봐. 현재 이거는 도선 위에 있지.
네.
도선이라고 하면 아래 위지. 근데 현재 N극이 어느 쪽에 향해 있어? 아래. 그러면 요 내 손가락이 아래에 향해야 되니까 요거지. 이거네? 그치? 그래서 얘는 반대쪽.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지. 그래서 얘는 A에서 B 또는 동쪽 이렇게 써도 되죠. 됐습니까?
네.
됐니?
네.
자, 선생님 문제 풀 때 어떻게 했지?
손 써서.
손 썼는데.
네.
볼펜 썼죠?
네.
네.
볼펜 썼지? 왜? 니들 잘 못하니까 그래. 그래서 문제 풀 때 잘 못하면 어떻게 하라고? 볼펜 쓰란 말이야. 볼펜 쓰고 도선 위다 아래다. 그치? 도선 아래면 여기, 위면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그치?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손이 안 돌아가. 어? 그거 나를 원망하지 마. 그럼 또 어떤 새끼 또 손을 바꿔요. 야, 이거 왼손이야. 우리 오른손 법칙 배웠어. 오른나사. 알겠어? 됐니? 그래서 그거 잘 확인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네.
됐죠? 자, 그러면 왼쪽으로 다시 돌아가죠.
오늘 어디까지?
자, 뭘 어디까지 해? 한 대까지 다 하죠. 자, 그 다음 이제 원형 도선입니다. 뭐라고? 원형 도선.
원형도서.
원형도선.
자, 지금부터 이제 원형 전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에서 하는 거 배우는 거하고 나는 조금 틀리다고 했습니다. 자, 원형 전류라고 하는 것은 반듯반듯이 아니라 꼬불꼬불한 얘기하는 거야. 항상 물어보는 거 뭐밖에 안 물어봐? 1번 방향, 자기장 방향.
방향.
자, 2번 자기장의 크기.
크기.
요거 두 개밖에 안 물어보죠. 그치? 자, 그래서 일단 원형 도선의 그림부터 그려보자. 자, 원리 원칙적인 거야. 잘 들어.
책에 있는 얘하고 똑같이 해야 되니까 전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요. 이거 원형전류 맞지? 그치? 그럼 잘 봐봐. 원형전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올 때 전기는 분명히 이렇게 흘러. 맞아? 전기는 그때 분명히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으로 전기가 흘러야 안 흘러요? 흐르지. 그치? 물론 이 지점 말고 수없이 많은 점들을 지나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려올 거야. 그때 머릿속으로 지금부터 생각 잘해라. 자, 요 점을 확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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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할 거야. 뭐처럼 보이냐? 곡선이야, 직선이야?
직선.
직선이죠. 아무리 커다란 원이라고 해도 어느 한 지점을 잡아가지고서 그거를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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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하면 그 점은 뭐라고 볼 수 있어? 직선이야. 맞아? 그러면 현재 여기는 이런 직선이고, 현재 여기는 이런 직선이고, 현재 여기는 무슨 직선이야? 이런 직선이지. 그치? 그럼 순식간에 무슨 문제로 바뀌어? 직선도선 문제죠.
직선. 네.
아까 직선도선에서는 뭐가 생긴다고 했어? 원형자기장. 그치?
네.
그래서 원형자기장이니까 이거는 잘 봐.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지. 또 안 보여? 이거 봐봐요. 요거 전선을 기준으로 해서 들어갔다가 나오지. 맞아?
네.
됐어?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죠? 이걸 기준으로 해서 들어갔다가 나오지. 그럼 여기야. 여기는 아래쪽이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전선 기준으로 해서 들어갔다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요? 됐어? 그럼 잘 봐봐. 현재 요 그림은 요 부분이야. 요 부분. 요 부분에는요, 전부 어떤 애들이 있냐? 들어가는 애들, 나오는 애들.
나.
들어가는 애들 쓱 들어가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스르륵 들어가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스르륵 들어가잖아. 여기서 이쪽으로. 요 가상의 동글뱅이 안으로. 그치? 그러면 이 원이 있을 때 여기가 안이고 여기가 바깥쪽으로 하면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이쪽은 뭐야? 나오는 쪽이지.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지? 이게 기본적으로 원리 원칙으로 따지는 방법이야. 뭐? 원형 도선에서의 자기장 방향. 그래서 이것도 역시 무슨 법칙 쓴다? 오른, 나, 사 법칙을 사용해. 그런데 책에 선생님이 나와 있는 그 방향을 따져보니까 잘 봐. 여기에서 이쪽으로 들어가지. 그렇잖아. 그러면 이걸 중심으로 해서 여기는 나오는 쪽, 여기는 들어가는 쪽이지. 요게 자석 하나라고 생각해봐. 나오는 쪽은 무슨 극? N극. 들어가는 쪽은 무슨 극? S극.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은 어떻게 하느냐? 손가락을 바꿔. 뭐 한다고?
손가락.
손가락을 어떻게 한다? 바꿔. 이렇게 바꿉니다. 오름나사 법칙에서 아까는요, 직선 도선에서는 엄지손가락이 뭐라고 했어?
전류. 내 손가락이 뭐라고 했어? 자기장. 나침반 N극. 근데 여기서는 엄지손가락이 자기장 방향이야. 그 다음 내 손가락이 바로 전류 방향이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따지냐 한번 보자. 잘 봐. 요게 뭐라고 했어? 자기장.
자기장.
이게 뭐라고 했어?
전류.
전류. 전류가 어떻게 움직여? 이렇게. 그럼 이거지. 스르르. 맞지? 그럼 여기가 무슨 극이야? N극. 여기 무슨 극이야? S극. N극이니까 나가고 S극이니까 들어가잖아. 똑같지? 똑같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손가락을 바꿔. 알겠니? 이게 더 쉬운 거야. 알겠어? 이게 분명히 쉽다겠다. 왜냐면 니들 하라는 대로 안 하잖아? 그러면 혼란이 와. 그래서 하라는 대로 하세요. 반듯하면 무조건 이게 전류. 구부러졌어! 무조건 이게 전류야. 알겠어? 네 여기 있는 오른손 중에서 구부러지는 걸 표현할 게 이게 편하지 이게 표현하진 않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일단 손가락을 바꾼다는 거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요 자기장의 크기는 우리가 B라고 쓰죠? 그치? B는 여기 무슨 기호?
비례.
비례한다. 누구 때문에 생겨?
전류.
전류. 그러니까 당연히 전류 세기에는 비례하겠지. 근데 여기는 반비례하는 것도 있대. 그 반비례라는 게 뭐냐? 지금부터 설명 잘 들어. 자, 선생님이 여기 점을 세워놨어. 이 점은 무슨 점이냐? 원의 중심이야. 뭐라고?
원의 중심.
원의 중심. 근데 이 원의 중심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떨어뜨려 있어. 맞아? 다 같은 거리야. 오케이? 그런데 이 원형이 이만하게 작아졌어. 그러면 아까 지점에서의 거리가 요 빨간 검은색보다 파란색이 더 짧아 길어?
짧아.
짧지? 그러면 자석에서 거리, 자석에서의 거리 아까보다 검은색보다 파란색이 되면 자석에서부터 거리가 가까운 애들이 뭉치는 거야? 먼 애들이 뭉치는 거야?
가까운.
가까운 애들. 가까운 애들이 뭉치면 오밀조밀 뭉쳐 있을까? 듬성듬성 뭉쳐 있을까?
오밀조밀.
오밀조밀. 맞아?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쓰느냐? 얘는 반지름이라고 씁니다. 뭐라고 쓴다?
반지름.
반지름이라고 써. 반지름은 뭐의 반지름을 얘기하는 거야? 원의 반지름. 사실 원의 반지름이라고 안 해도 상관없죠? 도선으로부터의 거리가 멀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아까? 약해진다고 했지. 그치? 그거하고 똑같은 논리야. 아시겠습니까? 됐어? 자, 그 다음 아직 다 안 끝났어요. 자, 그러면 내가 이따 여기서 한 거에다가 이제 실전 한번 돌아가도록 해보자. 자, 현재 여기에 나침판이 놓여져 있대. 뭐가 놓여져 있다?
나침반.
그럼 나침판은 어떻게 움직일까라는 게 문제예요.
나침반.
요 안에다 안 요렇게 된다고 했지. 그치? 이렇게 가겠네? 그래서 나침판은 요렇게 됩니다. 됐어? 나침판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에도 나침판을 놨어. 바깥쪽이야. 나침판 어떻게 될까?
자, 얘는 날짜판이 N극이 이쪽이야.
네.
여기는 N극이 어느 쪽일까? 졸지 말고. 어느 쪽일까?
오른쪽.
오른쪽? 이게 위쪽이야.
아?
이게 북쪽이라고 해봐. 얘네들은 어느 쪽을 향할까? 북쪽이란 얘기는 사방이가 이런다는 얘기죠? 이렇게. 됐어?
네.
얘네들은 어느 쪽? 니들 아까 처음 배웠지? 자석의 내부하고 외부는 자기장이 반대.
반대.
자석 내부잖아.
네.
외부는 반대니까? 반대니까 이렇게 움직이겠지.
네.
무슨 쪽이야?
남.
남쪽. 또 모르겠으면 이렇게 해도 되죠. 직선, 직선, 직선에서 직선이잖아. 스르륵, 맞지? 이렇게 해도 되고. 맞아요? 됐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요 자기장의 크기를 가만히 볼 건데 여기는 눈엔 보이지 않는 자기력선이 있을 거야. 그 자기력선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됐니? 자기력선으로 그려진 걸 보고 자기장이 도선의 이 자석의 안쪽이 큰지 바깥쪽이 큰지 지금부터 살펴볼 거야. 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원형 도선이야. 그 자기력선 그렸어. 그린 걸 봐봐. 안쪽은 오밀조밀하지. 바깥쪽은 듬성듬성하지. 그래서 무조건 알아둬라. 안쪽이 바깥쪽보다 크다 작다? 크죠. 됐어? 이게 뭐야? 원형전류야. 뭐라고? 원형전류.
원형전.
그래서 책을 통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전류 주변에 자기장이라고 돼 있어. 원형이다. 이번엔 항상 물어보는 건 방향, 두 번째 크기. 책하고 좀 틀려. 자, 첫 번째 현재 보시면은요, 여기 봐봐. 이렇게 전류가 흐르지. 그치? 니들 책에서는 어떻게 했어? 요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잡았어. 그래서 지금 잘 봐. 전부 직선 도선에서의 자기장으로 잡았어. 근데 나는 어떻게 했어? 여기 봐, 상복! 어떻게 했어? 손가락을 바꿔버렸지. 이게 뭐라고? 자기장. 이게 뭐라고? 전류. 이거. 그치? 그래서 여기 봐봐. 화살표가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쪽이라면 안쪽하고 바깥쪽은 반대니까 N극이 아래쪽으로 향하겠지. 맞아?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기장의 세기입니다. 세기가 셀수록 세고 원형도선의 반지름이 작을수록 약해지죠. 아니, 클수록이죠. 쏘리. 그 다음 안쪽이 바깥쪽보다 세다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 밑에다 이제 쓸 거. 자기장은 비례한다. 뭐에 비례한다? 전류 때문에 생겼으니까 전류 세기에 비례하고 반지름에 반비례하겠죠.
그 다음 원형 도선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따질 거. 얘들아, 전선을 한번 꼬았거든? 선이 남네. 어떡할래?
더 꼬아요.
그래서 더 꼬지. 더 꼬우지. 또 그래도 남으면 더 꼬우지.
꼬아요.
더 꼬우지. 더 꼬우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원형 코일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원형 코일.
원형 코일. 이때 이 원형 코일을 영어로도 알아두세요. 솔레노이드라고. 뭐라고 한다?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알겠니? 이때 이 원형 코일은 역시 시험 문제 나오는 건 뭐야? 방향과 크기가 잘 나와. 뭐가 잘 나온다고? 방향과 크기.
방향과 크기.
근데 방향은 원형이니까 똑같아. 손가락만 바꾸면 돼. 알겠어? 그럼 세기만 알아보면 되니까 세기는 좀 이따 알아보고요. 먼저 실전에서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원형 코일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여러 번 감는 거. 여기다 건전지 걸어줍니다. 그럼 전기가 흐르겠죠? 그래서 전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고 해보자. 됐니? 우리는 전기가 들어가는 쪽이 관심 있어. 알겠어? 오른쪽이 관심 있어? 왼쪽이 관심 있어?
왼쪽.
그렇죠, 오른쪽. 그럼 오른쪽으로 관심이 있는데 오른쪽을 보니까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되고 있네? 여기 무슨 극? 무슨 극?
N N
자기장 방향? N극이죠. 그럼 여기가 N극이고, 그럼 여기 무슨 극이야?
S.
S극. 그럼 요거 막대자석처럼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 막대자석처럼 주변에 자기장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자기장을 그려보면, 자기력선을 그려보면 N극은 나오시고 나오시고 나오시고. 맞아? 그 다음 여기는 무슨 극? S극이니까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맞아? 됐어? 여기하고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한 바퀴 돌리시고 한 바퀴 돌리시고. 그런데 아까 영구자석하고 틀린 점이 있죠. 아까 영구자석에서는요, 요 안에다가 나침반 놓을 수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이론상은 가능해도 이건 놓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그래서 이걸 이어주면 이렇게 되지. 사라라락 사라라락 스르르락 스르르락 스르륵 이렇게 되지. 그래서 여기다 나침반 놓습니다. 어느 쪽으로 향해? 왼쪽. 여기다 놓으면 왼쪽, 여기다 놔도 왼쪽, 여기는 오른쪽, 여기도 오른쪽. 맞죠? 됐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원형 코일, 즉 솔레노이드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오른나사 법칙, 손가락을 바꾼다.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자기장 이거 왜 생겼어?
전류.
그래야 전류 때문에. 그래서 자기장은 비례한다. 뭐에 비례? 전류세기에 비례. 근데 얘는 반비하는 게 없어. 하나 더 비례합니다. 얘들아, 한 번 감으니까 자석 한 개가 생겨났지. N과 S로 나눠졌으니까. 두 번 감으면 자석 두 개, 세 번 감으면 자석 네 번 감으면 자석을 156만 3262번 감았으면 똑같이.
또 생겨요. 세 개, 네 개. 똑같이.
그치? 자석수가 무한정 늘어나는 거야. 그럼 감은 수가 많을수록 세질까 약해질까?
세줘요.
그럼 세지겠죠. 그래서 감은 수에 비례해. 그럼 문제 낼 테니까 맞춰봐. 얘들아, 100번 감은 게 있고 200번 감은 게 있어요. 누가 더 세?
200번.
200번.
창보가 누가 더 세? 땡. 100번 감은 게 있고요.
같아요.
200번 감은 게 있어요. 누가 더 세다고?
같아요.
모른다가 정답이야.
왜요?
왜요? 잘 봐. 얜 100번을 1m에 감았어.
아,
됐어? 얜 200번을 4m에 감았어.
아, 네.
됐어? 그러면 똑같은 1m당 얘는 몇 번 감은 거야? 100번.
100번, 50번, 개가다.
얘는 1m당 몇 번 감은 거야? 50번. 누가 더 세? 얘. 즉 감은 수를 따질 때는 1m당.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요 이렇게 씁니다. 단위 길이당 이런 표현을 써요. 뭐라고 한다?
음,
단위 길이.
단위
단위란 말이 뭐야? 숫자 1을 1m당. 알겠지? 그 다음 하나 더. 야, 안쪽이 더 세겠니? 바깥쪽이 더 세겠니?
안,
그렇지, 당연히 안쪽이죠. 왜? 오밀조밀 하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책에다 정리 한번 해볼게. 자, 지금 현재 봐봐. 전류가 여기가 기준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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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지금 현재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여기가 N, 여기가 S야. N극 나가고 S극 들어오시고 이거잖아. 막대자석하고 똑같잖아. 그치? 그 다음 전류 세기가 셀수록 세고요. 코일의 감은 수가 많을수록 크죠. 그 다음 여기다 써. 자기장은 비례한다. 감은 수에 비례하고 곱하기 전류에 비례하게 되는데 감은 수를 따질 때는 몇 미터당? 1m당.
1m당.
됐지?
네.
그럼 일단 여기 끝났고요. 그 다음 책에서 빠진 거 뭐라고?
책에서 빠진 거.
책에서 빠진 거. 니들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운 적 있을 거야. 에나멜선 알지?
네,
못에서 감은 적 있지?
네.
그거 뭐야?
자화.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해? 그 자화시켜서 자석 만들잖아.
네.
어? 원형 코일에다가 철심 박았어.
자성체?
철심. 그걸 뭐라고 해?
자성체.
전자석이라고 하죠.
전자.
뭐라고 한다? 전기로 자석 만드는 걸 뭐라고 한다? 전자석이라고 해.
전자석.
근데 이 전자석은 일반 자석하고 틀려요. 아까 일반 자석은 한 번 N극이면 영원히 N극이죠. 한 번 S극은 영원히 S극이라고 했지. 그래서 뭐라고 해?
연구소.
영구자석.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꾸면 자석의 극도 바뀌죠.
반영구.
그치? 반영구가 아니야. 그냥 전자석이라고 하는 거야. 전자석의 특징은 전류를 바꾸면 자석의 극도 바뀌어. 그 다음 두 번째, 전류 세기를 바꾸면 자석의 세기도 바꿀 수 있지. 그치? 그래서 전자석 같은 걸 이용하면은요, 저기 고철 수집하는 데에서 붙였다가 띄었다가 붙였다가 띄었다가 할 수 있는 거야. 맞아요? 되니? 이런 게 바로 전자석이야. 오케이? 되니? 어려운 거 없다. 전자석은 원형 코일하고 똑같아요.
방향 따지는 거 똑같고 크기 따지는 거 똑같아. 그래서 따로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따로 얘기 안 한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주변에서 원형 전류에 흐르는 자기장까지도 알아봤어요. 자, 지금 딱 두 개 배우고 있어. 하나는 뭐야? 직선. 나머지는 원형.
원형.
직선일 때는 엄지손가락을 어떻게 하라고? 전류. 그 다음 내 손가락이 뭐라고 했어? 자기장.
네.
원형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 내 손가락하고 엄지손가락을 바꿔라.
바꿔요.
자, 그럼 이제 4번 한번 볼게요. 자, 4번 보니까 전류가 어느 쪽으로 돌고 있어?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죠. 여기 봐. 여기를 보세요. 그럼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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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네.
그치? 그러면 현재 이렇게 엄지손가락 따라가야 되지. 엄지손가락 이렇게 따라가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가 N극이야. 그치? 그래서 N극이 가르치는 방향은 어느 쪽입니까? A 쪽이 정답이죠. 그러면 하나 더. 여기는 어떻게 돼? 여기하고 여기. 바깥쪽은 반대니까 C 쪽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음.
안과 바깥쪽은 자기장 방향이 반대.
음.
아까 배웠잖아. 자, 5번입니다. 자, 5번을 가만히 보면은요, 뭐가 보이지? 플러스 마이너스 건전지가 보여요. 맞아요?
네.
됐니? 그럼 전기는 항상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우린 들어가는 쪽이 기준이라고 했어? 나가는 쪽이 기준이라고 했어? 들어가는 쪽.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들어가는 네.
그럼 여기가 무슨 극이야? N.
N극 S.
여기는 S. 그러면 얘들아, N극은 아까 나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나가시고.
그렇지, 나가시고. 그래서 여기는 나가시고 맞았죠? 여기는 뭐야? 들어가시고 틀렸네. 그 다음 여기는 뭐야? 한 바퀴 돌리시고 틀렸네. 여기도 한 바퀴 돌리시고 맞았네. 그치? 정답은 A하고 D가 맞았죠. 됐니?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